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태풍이 북상하고 있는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평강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이 장, 태풍이 북상하고 있는데 우리 심령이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또 코로나의 시련 가운데 많은 성도님들이 마음이 낙심하고 있을 터인데 또 삶의 수많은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무너져 내리신 모든 분에게 하나님이 이 찬송을 통하여 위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이 가사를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오늘 덮이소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태풍이 북상 중이고 코로나의 시련으로 많은 성도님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 주님이 지켜주시고 코로나가 어서 빨리 떠나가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조국 교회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긍휼을 베푸시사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사온즉 주여 다시 소생케 하시며 다시 살리시며 다시 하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 온라인으로라도 깨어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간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그 후대가 복되게 하여 주시며 그 자녀들이 주님 안에서 놀랍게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자들로 세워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 에베소서의 말씀 살펴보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과 악한 사단에 대하여, 악한 영들의 실체에 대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우리 계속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 가지고 사단에 대하여 우리 깊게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계속 분명하게 붙잡고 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사단의 존재는 분명히 인정하되 그 능력을 부인하라. 사단을 대적하라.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정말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죄인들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사단의 권세와 능력을 묶으며 음부의 권세를 꺾을 수 있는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다. 여기 종이 한 장이 있다고 합시다. 이 종이는 얼마나 약하고 연약한지 쉽게 찢어집니다. 그냥 손가락 하나로라도 구멍을 뚫을 수 있을 정도로 종이는 아주 약합니다.
우리가 종이와 같은 존재입니다. 말 한마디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아주 아무것도 아닌 일에 화가 나고 그냥 정말 너무나 작은 일에 무너지고 쓰러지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우린 종입니다. 그냥 뻥 뚫립니다. 악한 사단의 공격에 그냥 뻥 뚫립니다. 그러나 자, 벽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벽돌이 있으면 강약의 구도가 완전히 뒤바뀌어 버립니다. 모든 강약의 구도가 역전됩니다. 이 벽돌 한 장이, 이 벽돌이 이 종이 뒤에서 버티고 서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절대 손가락을 뚫을 수 없습니다. 그 어떤 것으로 뚫기가 힘듭니다. 유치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우리 권세를 이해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능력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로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하나님이 주신 권능이 있습니다. 이 종이가 있지만 이 종이 뒤에 견고하게 서 있는 벽돌, 하나님이 주신 권능, 이 벽돌을 떠올려 봅시다. 우리 뒤에는 나를 위해 확실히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권세가 있습니다. 나의 옛사람이 십자가와 함께 못 박혔으니 날마다 날마다 나의 옛사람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보혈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새롭게 되어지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확실히 죽으셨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뒤에는 견고하고 강력하게 십자가의 부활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버티고 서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라는 벽돌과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벽돌이 내 뒤를 딱 버티고 서 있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의 원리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연약하지만 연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족한 것 같지만 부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보혈의 권능이 나를 적시고 있고 십자가의 부활의 능력이 나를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오랜만에 믿음으로 고백해 봅시다. 저를 따라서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맞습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놀라운 벽돌이 내 뒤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권세를 제어하고 이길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단의 존재는 인정하되 그의 능력을 부인해야 합니다. 근데 사단의 능력을 어떻게 부인하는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사단을 어떻게 우리가 대적하는가? 그 첫 번째 시작점은 무엇이냐면 고백입니다. 선포입니다. 우리가 한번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교회는, 이 신앙 공동체는 고백 공동체다. 예수님 베드로에게 친히 말씀하시죠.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반석이라는 게 베드로 개인 그 인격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죠. 바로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사단의 능력을 대적하고 사단을 우리가 맞서 싸우는 그 시작은 이 고백에 있습니다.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기도한 대로 살게 됩니다. 기도한 대로 살게 되어진다. 내가 기도한 대로 내가 살아가게 되어진다. 이 깊은 기도의 신비를 여러분의 영육간에 체험케 되어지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닫힌 입술을 열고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인정하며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의 백성들의 기업을 지켜주시고 코로나의 시련 가운데 하나님, 주의 성도들의 경제의 영역과 경제의 주권을 주님이 책임져 주시며 어떠한 통로로든지 공급하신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며 땅에 기름진 것을 주님의 은총 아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우리 새벽 예배 마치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실 텐데, 주여 삼창은 삼위일체적인 부르짖음의 기도예요. 어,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던 놀라운 능력의 기도입니다. 성부 하나님을 한번 부르짖고, 성자 하나님을 한번 부르짖고, 성령 하나님을 한번 부르짖고, 우리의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삼위일체 하나님을 부르짖는 이런 한국교회의 놀라운 기도의 전통, 어, 주여 삼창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자, 우리 주여 삼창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달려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